안녕하세요. 노쌤입니다. 오늘 25년 11월에 치러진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학영역 14번을 일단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가이드만 올릴게요. 그리고 정 안 되면 풀이 과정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이 문제에는 여러분들이 뭘 당연히 아시겠지만 노파심에 확인하고 갈게요. 이렇게 내접하는 삼각형 ABC가 있을 때 원이 있고 이 삼각형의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소문자로 이렇게 쓰면 여기서 무슨 공식이 성립하냐면 사인 공식이 성립을 해요. 뭐냐면 사인 A분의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또 사인 B분의 B, 얘는 사인 C분의 C, 이게 사인 공식이죠. 이게 2R인데 사실 여기서는 그것까지는 필요 없어요. 그 다음에 코사인 공식도 코사인 A는 두 배의 A를 감싸고 있는 BC를 곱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B의 제곱하고 C의 제곱은 더하고 마주보고 있는 A제곱은 빼주는 거죠. 이거 코사인 공식. B제곱도 마찬가지예요. 이런 식으로 요 두 공식만 알면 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D라는 점이 하나 더 있어서 이렇게 내접하는 사각형이다. 그러면 여기서 성립하는 게 뭐가 있냐면 내접하는 사각형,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은 반드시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예요. 그래서 여기서 A각은 파이에서 D각을 뺀 거랑 똑같아요. 파이가 180도니까 두 개 더하면 180도니까. 요 정도 사실을 알면 사실 풀 수 있으시거든요. 그리고 당연히 피타고라스 정리는 할 수 있을 거잖아요. 그리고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다. 이거 말고는 딱히 알아야 되는 게 없어요. 일단은 그래서 어떻게 하나 봐요. 여기 문제에서 GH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GH랑 마주보는 요 C각이랑 같은 각을 여기 줬잖아요. 그리고 게다가 이거를 포함하는 직각삼각형을 줬고 그 직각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를 줬기 때문에 여기서 sin A랑 sin C의 값은 같을 텐데 sin A를 쉽게 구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sin C를 구할 수 있죠. 그래서 sin C분의 여기 지금 마주보는 C에 해당되는 게 GH 길이일 거잖아요. 이걸 구하면 되죠. 그렇다는 얘기는 또 다른 하나, sin B분의 B를 알던지 sin A분의 A를 알면 좋겠다는 거죠. 다른 각과 다른 변의 길이 하나를 구해야 되겠다는 거예요. 근데 보니까 뭐가 주어졌냐면 GH가 2루트 6이라고 주어졌어요. 요 길이가 주어진 거죠. 그러니까 어디에 사인 값을 알면 되겠다고 생각을 했냐면 이 사인 값을 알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지금은 반지름을 알 방법도 없고 다이렉트로 구하기는 힘들겠더라고요. 그래서 얘보다 얘랑 마주보는 이 아까 사각형 두 각 요 성질을 이용해서 마주보는 각 다행히 2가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연결만 하면 내접하는 사각형 GECH가 생기잖아요. 그래서 요거의 사인 값을 구해볼까를 생각을 한 거죠. 왜냐하면 GH가 2루트 6이라고 주어졌고 여기 지금 보면 AB의 길이는 3인데 D가 이걸 2대1로 내분한댔으니까 그냥 A의 길이는 2, DB의 길이는 1이거든요. 반지름이 2인 요 작은 원에서 여기 다 반지름이 2일 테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로 AC의 길이는 구할 수 있고 그러면 EC의 길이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어떻게 잘하면 여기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럼 G까지 알아야 되는데 G는 어떻게 알지를 생각해 보니까 그러면 아, 여기서 이렇게 맞아. G하고 A를 연결하면 얘도 1 테니까 아, 그러면 여기 AC의 길이 알고 AG, GC를 아니까 여기서 EA의 코사인 값을 구한 다음에 G를 구하면 G랑 EC를 아니까 여기 각을 구할 수 있고 그걸로 인해서 얘의 사인 값을 구한 다음에 sin h분의 2 루트 6은 여기 sin c분의 gh로 하면 되지 않겠니? 이렇게 해서 풀었거든요. 요 영상을 보시고 직접 해보시고 정 안 되면 다음에 올린 풀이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